여보, 우리 집 큰애기 우유 한 잔 해.
어? 갑자기?
뭘 갑자기야? 우유 좋아하잖아.
나 우유 안 좋아해.
아, 좋아해, 좋아해. 한 잔 마셔. 한 잔 시원하게 쫙 마셔. 그리고 마시면서 무슨 우유인지 한번 맞춰봐.
응. 갑자기?
아, 뭘 갑자기래 자꾸. 맞춰봐. 재밌잖아.
아, 뭐 서울 우유?
에이, 땡땡땡땡.
<laughs> 내가 이걸 근데 왜 맞춰야 돼?
재밌잖아. 해봐.
재미 하나도 없는데.
해봐.
파스퇴르?
아니.
그러면은 우리가 자주 먹는 게 맛있는 우유 지티 그거? 그건 뭔데?
아니야. 알려줘?
뭐 알려줘. 뭐 별로 궁금하지도 않아.
I love you?
헐.
<laughs> 좋댄다, 좋댄다, 또.
<laughs> 왜? 뭐가 좋아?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야.
아, 진짜. I love you?
난 또 갑자기 네가 하도 물어보길래 혹시나 그건가 했다 내가.
무슨 상상을 한 거야?